좋아요. 자, 그럼 저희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까요?
네.
네. <laughs> 네, 리노 씨 마무리할까요? <laughs>
그럼 리노 형 마지막 노래 부르고 그냥 갈까요?
리노 괜찮겠어?
좋아요. 할 수 있습니까?
리노 준비됐어요? 오케이.
역시 준비된 사람입니다, 여러분.
네, 자, <laughs> 우리 리노가 준비하는 동안.
네, 목 풀고 계시고요.
좋아요, 좋아요. 자, 마지막 순서고요. 네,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게 이제 네, 달라질 수 있어요.
네, 부담을 주려는 건 아니고, 네, 부담 안 가져도 돼.
네, 부담 갖지 말고, 네, 편하게.
마지막 순서예요.
네, 지금 스테이가 지금 초고음 기대하고 있어요. 네.
초고음이요?
<laughs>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마시고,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향기만 남았어 나를 괴롭히는데 너를 그리다. 기억이 안 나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게 가사가 네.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제가 원래 향기만 남아 하려고 한 게 아니고
형 나 그거 듣고 싶어. What to do.
가사가 말이지.
이거?
그 뭐지? 그 시작 어떻게 하지?
시작.
시작이 뭐지? 오, 하루가 지나.
그러면 이거 그냥 마지막 피날레로 아는 사람들 다 부릅시다.
오케이. 기억이 안 난다.
네.
아, 맞춰도요?
네, 이 노래 아는 사람 다 불러주세요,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좋아요, 좋아요. 자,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마시고, 하나, 둘, 셋, 넷.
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.
뭐하냐?
아니, 가사가 기억이 안 난다니까?
하루가 지나도 울리지 않는 폰.
울리지 않는
한 달이 지나고 또 한 달이 왜 지나는 거야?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? 아기 상어한테 잡히면 아파요?
아파요.
오케이, let's go. 바로 갑시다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마저 쉬고.
헤이, 헤이.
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
하루가 지나고 울리지 않는 폰 이런 기다림이.
헤이. 아. 아니, 일단 네, 고생했습니다, 여러분.
아니, 그럼 다음, 아니.
<laughs> 네. <laughs>
당황했어, 당황했어.
아, 네. 그러면 다음 때까지 네, 뭐 리노 또 어마어마한 거 준비해 올 수도 있잖아요, 그렇죠?
아, 오케이.
네, 그럼 그때를 한번 저희가 기다려 봅시다.
네, 좋아요.
네, 아무튼 스테이 진짜 이번 활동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. 진짜로 저희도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
아, 예.
고마워요.
이거 말로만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오늘도 좋은 마무리였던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인사드릴까요?
네.
오케이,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
세븐 감사합니다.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.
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.
안녕.